현아야, 이번 주말에 너네 집에서 모이기로 한 거 있지 않았지? 애기들 어린이집 친구들 네 명이랑 그 애들 엄마들이랑 같이 갈 거야.
그럼 알고 있지. 음식은 뭘 준비하면 되려나? 애들은 피자, 치킨 시켜주고 엄마들은 뭘 좋아하지?
글쎄, 떡볶이? 애들은 어차피 많이 못 먹으니까. 떡볶이 시켜서 애들 먹다 남은 거 같이 먹으면 돼.
그래도 우리 집에 처음 초대하는 건데. 너무 배달 음식만 준비하면 성의 없어 보이는 거 아닌가? 내가 뭐라도 해야 하나?
됐어. 벌써 이거 몇 번째 하는 건데. 한 번도 따로 음식 준비하는 사람 못 봤어. 다들 자기 집안일 하기 바쁜데 엄마들 온다고 음식까지 준비하는 정성 부리긴 힘들지.
그런가? 나도 우리 아들 친구들 집에 초대하는 건 처음이라 긴장되네. 친구들도 처음인데 엄마들까지 온다니까 다 걱정이야. 뭔가 내가 실수하는 건 아닐까 하고.
너무 부담 갖지 마. 원래 이 동네 애엄마들이 유별나서 그래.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어린이집이라 자기들끼리 똘똘 뭉치더라고. 애들 노는 건 알아서 하는 거고 엄마들 친목 도모나 마찬가지야. 그냥 몇 시간 모여서 수다 떨고 점심이나 함께 하는 거지 뭐.
알겠어. 그래도 이 동네 이사 와서 아는 사람 하나 없고 정신도 없는데. 친구라도 하나 있으니까 정말 좋다. 앞으로도 자주 얼굴 보고 지내자.
그래, 친구 좋다는 게 뭐야. 같은 나이 애들 키우니까 나도 좋지 뭐. 여기 아줌마들이 조금 별나긴 해도 친하게 지내서 나쁠 건 없어. 괜히 찍히면 서로 피곤하잖아.
그렇긴 하지. 알겠어. 그럼 주말에 봐. 저는 다섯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원래는 다른 지역에서 지내다가 남편 회사가 이쪽으로 발령이 나게 되면서 온 식구가 같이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저 역시도 근무지 이전을 했고 아이도 다니던 어린이집을 그만두고 여기 아파트 내부에 있는 어린이집으로 옮기게 되었죠. 이사 오고 났더니 아는 사람 하나 없어서 조금 걱정이었지만 어린이집에 아이를 데리러 갔을 때 제 고등학교 동창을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이 동네에서 쭉 살았다고 하는 그 친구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같은 어린이집 보내는 아이 엄마들끼리 친목 모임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원래 그런 것에 별 관심이 없었는데 아파트 단지 내부에 있는 어린이집이라 이웃 사촌끼리 친하게 지내서 나쁠 거 없다고 생각했었죠. 그리고 주말에 우리 집에서 아이들과 애엄마들이 모여 실컷 놀고 먹고 간 뒤에 이상한 연락을 한 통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했다. 준비하느라 힘들었지? 그냥 배달 음식만 시켜도 되는데 무슨 과일에 쿠키까지 직접 구웠어.
그냥 원래 우리 애한테 쿠키는 자주 만들어주거든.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주면 좋잖아. 애들 엄마들은 뭐래, 다들 잘 놀고 간 것 같아?
그렇지 뭐. 근데 조금 걱정하는 사람들 의견이 있더라고.
걱정? 무슨 걱정?
아니, 별로 큰 건 아니고. 아까 애들이 뛰어놀고 그랬잖아. 근데 너희 집에 안전장치가 제대로 안 되어 있다고 불안해하더라.
안전장치? 우리 집 거실에 매트 다 깔려있는데. 무슨 안전장치를 말하는 거야?
매트는 기본으로 당연히 하는 거고 애들이 놀다가 넘어지고 할 수도 있는데. 벽 모서리나 식탁 모서리 같은 뾰족한 곳에 쿠션이라도 하나 대면 좋겠다 이거지.
그래? 우리 아들은 집에서 뛰고 구르고 하질 않으니까 그런 게 필요한지 몰랐는데. 원래 우리 아들은 책 보고 티비 보는 거 좋아하거든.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야. 원래 애엄마들이 안전에 유별나게 까다롭잖아. 다음에 놀러 갈 때 쿠션 같은 것만 좀 더 해놓으면 더 좋겠다 하더라고.
난 그런 거 덕지덕지 붙여놓는 거 싫던데. 집에 꼭 그런 걸 해놔야 하는 거야?
우리 집도 그렇고 애 키우는 집은 다 있을걸? 혹시라도 넘어져서 머리라도 다치면 어떡해.
예전에 걸음마 배울 때면 몰라도 지금 집에서 넘어지고 다칠 일이 있나? 난 그냥 매트만 있으면 충분해. 굳이 쿠션 같은 거 집에 붙이고 싶진 않아서.
나야 별 상관없는데 다른 애엄마들이 좀 불편해하더라고. 앞으로 너희 집에서 모이면 안 될 것 같다면서.
그래? 그럼 그러라고 해. 애초에 나조차고 오라고 한 건가? 아들 친구 만들어주려고 했던 건데.
그래도 아파트 애엄마들이랑 잘 지내면 좋잖아. 내가 자리 한번 다시 만들 테니까 그때는 좀 맞춰주는 척이라도 해봐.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난 그렇게 쓸데없이 유난 떨면서 살고 싶지 않거든.
다 너 좋으라고 하는 거니까 일단 약속 한번 다시 잡아볼게.
진짜 안 그래도 되는데? 애초에 우리 집에 사람들을 불렀을 때 너무 시끄럽게 뛰고 떠들어서 저는 다시 초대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저희 집이 일 층도 아니고 아래층도 있는데 애들이 뛰고 구르는 걸 애엄마들이 막지도 않더라고요. 예전에 이사 오기 전에 살던 집에는 아이가 걷다가 넘어질까봐 코너 모서리에 패드도 붙여놓고 저도 나름대로 안전장치를 많이 해두었는데 아이 성격 자체가 워낙 조용한 편이고 집에서 책 읽는 걸 좋아해서 말썽도 거의 부리지 않아요. 굳이 잘 맞지도 않은 인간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은데 아이를 위해서 한번 참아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죠.
나 며칠 전에 집에 놀러 갔던 종호 엄마야. 나 기억하지?
아, 네, 기억하죠. 잘 지내셨어요?
내가 아이를 셋이나 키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보다는 육아에 있어서 선배나 마찬가지잖아. 첫 아이 키우는데 모르는 게 많은 것 같길래 하도 답답해서 몇 가지 알려주려고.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저번에 갔을 때 보니까 애를 너무 위험한 환경에서 키우는 것 같더라. 책상이랑 벽 모서리 같은 건 미리미리 쿠션 붙여야지. 애가 넘어져서 머리라도 찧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자기 집에서 우리 애가 노는 모습 보는데 불안불안해서 못 있겠더라.
아, 그러셨어요?
아까 근호 엄마한테 연락 받았어. 두 사람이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동창이라며? 이번 한 번은 내가 친구 얼굴 봐서 참는 거야. 다음에 갔을 때 또 그러면 그때는 나도 절대 가만 안 있어.
네? 가만히 안 있으면 뭘 어쩌실 건데요?
뭐라고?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 친구들 초대해놓고 음식도 전부 치킨 같은 튀긴 음식만 내놓고 쿠키 그거 직접 만들었다며? 초콜릿에 설탕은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 그런 거 먹으면 애한테 소화비만 생기는 거 몰라?
뭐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만든 쿠키에 설탕 거의 안 들어갔어요. 무설탕 초콜릿이랑 유기농 건과일만 사용했거든요. 저번에 보니까 소화비 많은 종우가 위험한 것 같던데.
뭐라고? 자기 진짜 말로 해서 안 되겠구나. 이 동네에서 편하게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 우리 어린이집 보내는 사람들 중에 이 아파트 동대표도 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삐딱하게 굴면 애한테도 별로 좋을 게 없을 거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디 한번 맘대로 해보세요. 저도 우리 애한테 그쪽 애들처럼 개념 없는 친구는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뭐? 개념 없어? 이게 말이면 다인 줄 알아?
애를 셋이나 키우셨다고 하셨죠? 근데 종호 보니까 첫째랑 둘째도 어떻게 키우셨을지 알만하네요. 남의 집에 처음 와서 소리 지르고 뛰어다니고 그냥 친구 안 해도 되니까 쓸데없는 오지랖 그만 부리고 본인 가정교육에 더 신경 쓰시는 게 어떨까요?
야, 어디서 이런 게 우리 아파트에 굴러 들어왔어?
딱 한 번 서로 얼굴 본 사이인데 바로 손절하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사실 그날 애엄마들이 모여서 하는 이야기도 가관이었거든요. 어린이집에 민원을 넣네만에 선생님을 괴롭혀야 아이한테 잘해준다는 소리를 듣고 진짜 속으로 뭐 저런 인간들이 다 있나 싶었죠. 그날 이후로 우리 아이는 어린이집에서 다른 친구들 사귀어서 잘 적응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파트 동대표면 뭐 엄청난 권력이라도 있는 줄 알겠네요.
엄마, 내일 뭐 하나만 도와줄 수 있어?
뭔데? 또 돈 달라고? 너도 네 아빠 닮아서 돈 헤프게 쓰고 다니는 거냐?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통장에 용돈을 모으고 있는데 체크카드를 하나 만들고 싶어서. 은행에 나 혼자 가기 좀 그래서 엄마가 같이 가서 도와주면 안 돼?
너가 모아봤자 얼마나 모았다고? 그냥 통장에 넣어놓지. 뭘 귀찮게 체크카드를 만들어 달래?
한 팔십만 원 정도 되는데 나도 이제 고등학생이라 사고 싶은 것도 있고 친구들이랑 다니면 애들은 전부 카드로 계산하거든.
팔십만 원? 너가 그렇게 큰 돈을 어떻게 모았어?
초등학교 때부터 용돈 받은 거 조금씩 모으고 세뱃돈 받은 거 모았어.
그래? 그럼 그 돈 그냥 엄마한테 맡겨. 모아놨다가 나중엔 너 대학 갈 때 줄 테니까.
아니, 나 사고 싶은 것도 있고 주말에는 애들이랑 옷도 사러 갈 생각이라서 그냥 내가 알아서 쓸게.
너가 아직 학생인데 무슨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해? 오만 원만 줄 테니까 나머지 돈은 전부 엄마한테 줘. 내가 다 맡아놨다가 대학 가면 줄게.
아니, 싫어. 내 돈인데 왜 엄마가 마음대로 쓴다고 하는 건데? 그냥 체크카드 안 만들어도 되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은혜도 모르는 것 같으니 너가 지금까지 먹고 입고 쓰는 게 전부 공짜인 줄 알아? 그따위로 할 거라면 당장 내 집에서 나가서 살아. 대답 안 해? 오늘 학교 끝나는 대로 통장 바로 엄마한테 가져와.
어, 알겠어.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돈 모으는 것에 관심이 정말 많았어요. 아빠가 밖에서 열심히 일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 집 가정 형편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나이에 따라서 용돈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보통 하루에 천 원 정도를 받았고 가끔 아빠가 엄마 몰래 맛있는 거 사 먹으라며 이천 원, 삼천 원씩 더 주셨어요. 설날에 저희가 친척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부모님이 만 원씩 주시고 친가 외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세배하면 만 원씩 더 주십니다. 그렇게 육만 원 받는 것이 기본이었고 어쩌다 먼 친척분들이나 부모님 지인분들이 오시면 만 원 정도씩 더 받아서 그걸 전부 저금했어요. 저금 통장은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 엄마가 만들어주셨는데 정작 만들어준 엄마는 금세 잊어버리고 그 뒤로 용돈이 생길 때마다 제가 조금씩 통장에 입금했습니다. 돈 들고 통장 들고 은행에 가면 직원 언니들이 다 도와주었기 때문에 어려울 건 없었어요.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고등학교 입학할 때는 꽤 큰 돈이 모여 있었는데 그걸 엄마한테 이야기했던 게 실수였죠. 정말 오만 원만 남기고 전부 엄마가 가져가셨고 대학 가서 돌려준다고 했지만 저는 그 뒤로 그 돈에 대해서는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대학 들어간 이후로는 집에서 용돈 받아본 기억은 없고 가끔 아빠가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보내주셨어요. 알바하고 과외하면서 기숙사비와 모든 생활비를 제가 벌었고 등록금은 대출을 받았습니다. 엄마, 나 부동산 계약하려는데 좀 도와주면 안 돼? 다음 학기는 학교 앞에 원룸에서 자취하려고.
자취를 뭐하러 해? 돈 많이 드는데. 그냥 졸업할 때까지 기숙사에서 살아.
이 년 지냈더니 좀 답답하기도 하고 같이 사는 룸메랑도 잘 안 맞아서 일단 한 학기만 혼자 살아보려고 그래.
너는 참 유별나기도 하다. 그냥 대충 졸업할 때까지 지내면 그만이지. 밖에서 살면 월세며 생활비가 얼마나 많이 드는 줄 알아? 여자 혼자 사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아냐고.
학교 정문 근처에 여학생들만 사는 원룸이 있대. 거기에서 살면 괜찮을 것 같아. 내 친구도 살고 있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는 사십만 원인데 내가 알바하고 과외 하나 하는 걸로 충분히 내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원룸 보증금이 무슨 오백만 원이나 돼.
그래도 일 학년 때부터 모아놓은 적금이 좀 있어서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그래? 집 떠나서 너 혼자서도 잘 살고 있나 보네. 알겠다. 내일 가서 부동산 계약 도와줄 테니까 엄마 통장으로 보증금 넣어줘. 넌 아직 학생이니까 엄마 이름으로 계약하는 게 나을 거야.
알겠어. 지금 바로 입금할게요. 고마워요, 엄마. 엄마, 몇 시쯤 도착해? 벌써 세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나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짠! 이거 어떠니? 나한테 잘 어울리겠지?
어, 이쁘네. 그런데 언제쯤 도착하냐니까?
내가 가긴 어딜 가. 나 지금 백화점 왔어. 너가 준 돈으로 가방이나 하나 사려고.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여자애가 자취는 무슨 놈의 자취야. 너는 뉴스도 안 보니? 혼자 사는 여자가 얼마나 위험한데. 그냥 딴 생각하지 말고 다음 학기도 기숙사에서 살아. 너가 쓸데없이 돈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이 돈은 엄마가 좋은 곳에 잘 쓰도록 할게.
아니, 엄마. 그거 내가 이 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이라니까. 그냥 기숙사에서 살 테니까 돈은 돌려줘.
너는 너를 낳아주고 키워준 엄마한테 이 정도 선물도 못 해주니? 다른 집 애들은 서울대를 가서 과외로 수천만 원씩 번다는데 너는 그 정도 못했으면 부모에게 미안한 마음이라도 없어?
그래도 그렇지. 그 돈으로 엄마 가방 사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
진짜 쫑알쫑알 시끄러워 죽겠네. 너를 지금까지 잘 키워준 것에 대한 보답은 안 하고 넘어갈 셈이야. 아무튼 이 돈은 내가 잘 쓸 테니까 자취할 생각하지 말고 얌전하게 기숙사에서 살아. 엄마가 다 생각이 있어서 이러는 거야.
처음 제 저금 통장을 뺏어간 뒤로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제가 방심했었어요. 주변에서도 집 계약할 때 부모 이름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서 엄마가 보증금 보내달라고 할 때 의심 없이 보냈었는데 또 한 번 엄마에게 돈을 뺏기고 말았던 거죠. 너무 화가 나고 분했지만 부모라는 이유 때문에 더 크게 대들지는 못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는 무섭고 엄한 존재였고 제가 부당하다고 느껴서 말대답이라도 하면 바로 손이 먼저 올라오는 엄마였습니다. 아빠가 좀 무뚝뚝하긴 해도 뒤에서는 자상하게 챙겨주시는데 그런 아빠가 아니었다면 사춘기 시절에 삐뚤게 자랐을지도 몰라요. 엄마에게 이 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의 대부분을 뺏기고도 제대로 한번 대들지도 못했었죠.
엄마라는 존재가 너무 무서우면서도 그날 이후로 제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되었고 빨리 대학 졸업하고 경제적으로 완전 독립해서 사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했고 취업 준비도 열심히 해서 세종시에 있는 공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졸지에 부모님과 멀리 떨어지게 되었지만 오히려 저는 그게 더 좋았습니다.
너가 어떻게 그런 좋은 회사에 들어갔는지 난 아직도 꿈만 같네. 서울대 나온 애들도 요즘 취업 힘들다던데. 너 정도 학벌로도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나 보다.
나 진짜 준비 많이 했어. 그리고 내가 다닌 대학도 들어가기 쉬운 곳은 절대 아니야.
아유, 그래 그래 너 잘났어. 누가 보면 서울대라도 나온 줄 알겠다 얘. 아무튼 이번에 일 시작하고 월급 나오면 전부 엄마한테 보내. 너 시집 가기 전까지 돈 관리는 내가 다 알아서 해줄 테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내 돈을 왜 엄마가 관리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너한테 그런 큰 돈을 어떻게 맡겨놔? 흥청망청 다 써버리지 말고 엄마한테 전부 보내. 어차피 너 이 년 동안 회사에서 사택 지원도 해준다면서? 돈 들어갈 일도 없겠네. 용돈 오십만 원씩 줄 테니까 나머지는 엄마한테 다 보내라.
내가 돈 관리를 못하긴 왜 못해? 나는 엄마처럼 명품 가방 산 적도 없어. 월급은 내가 알아서 관리할 거고 엄마는 나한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기껏 지금까지 너를 키워준 대가가 이거냐? 돈 때문에 엄마랑 등 돌리고 살 생각이니? 엄마한테 월급 못 맡기겠으면 앞으로 집에 올 생각도 하지 마라. 나도 너 같은 딸 둔 적 없어. 낳아주고 길러준 은혜도 모르는 배은망덕한 년. 앞으로 엄마라고 부르지도 마.
네, 알겠어요, 아줌마. 어차피 집에 들를 필요도 없으니까 앞으로 얼굴 볼 일도 없겠네요. 전부 아빠가 벌어다 준 돈으로 먹고 자랐지만 생색은 아줌마가 혼자 다 내시네요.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잘 살 테니 앞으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아줌마? 너 진짜 미쳤니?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내가 아줌마 소리를 들어야 해?
세상에 돈 앞에서 믿을 사람 하나 없다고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최소한 앞으로 살면서 사기는 더 이상 안 당하고 살 것 같네요.
야, 이 미친 거사. 너 나한테 잡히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저는 지금 세종시에서 혼자 조용히 살면서 회사 생활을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엄마가 찾아올까 무서워서 집 주소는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엄마가 하도 욕설 문자를 보내고 밤낮 없이 전화를 해대는 바람에 지금은 번호를 차단해둔 상태예요. 그래도 아빠와는 자주 연락하고 집안 이야기도 듣곤 하는데 아빠조차도 지금 당장은 엄마 만날 생각하지 말고 혼자 잘 살고 있으라 하십니다. 정말 자식한테까지 왜 저러시는지 모르겠어요. 돈이 그렇게 좋은 건지. 아마 제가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엄마한테 돈을 뺏기지 않았었다면 이번에 월급 통장을 고스란히 엄마에게 맡겼었겠죠.
모르긴 몰라도 엄마에게 맡겨놨다면 제 월급을 온전히 구경하긴 힘들었을 거라 생각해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는 정말 감사하지만 저도 제 인생 살아야죠. 나중에 언젠가 엄마의 화가 풀리면 그때 다시 연락하고 집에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절대 엄마에게 돈 맡길 생각은 하지 않아요. 두 번 당했으면 됐지 세 번 당하면 당하는 사람이 바보라 하더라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